삼, 필기하자. 삼 차로 나눌 때, 삼 차로 나눌 때 이거 필기 한번 해보자. 태영아, 지원아 한번 필기해보자. 자, 삼 차로 나눌 때는 말이야. 자, 우리가 첫 번째, 첫 번째, 우리가 이 차로 나눈다. 몇 차로 나누는 게 우리 목적인 거라고? 이 차로 나눈다. 이 차로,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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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예쁘게 써야 되겠다. 예쁘게 쓸게. 이 차로 다시 나눈다. 이거 알고 있어야 돼. 이 차로 다시 나눈다. 자, 이 차로 다시 나누면은 나머지는, 나머지는, 나머지는 이 차의 나머지. 나머지는 몇 차의 나머지가 되는 거라고? 이 차의 나머지. 무슨 말 하는 거냐면 이렇게 됩니다. 우리가 에프엑스를 몇 차로 나눈다고 했을 때, 아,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삼 차로 나눈다고 했을 때, 됐어, 안 됐어? 삼 차로 나누는 나머지는 몇 차가 되겠어? 나머지는 이 차의 나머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는 괜찮아, 안 괜찮아? 괜찮겠지? 이거, 이거, 이거 두 번째로 설명하는 것 같은데 이거 했던 거잖아. 맞지, 얘들아? 또 하는 거네. 또 하는 거네. 그래서 우리가 몇 차로 나눌 거냐면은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이 차로 다시 나눈다. 요거로 다시 나누는 게 우리 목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. 이 차로 다시 나눈다. 인정, 안 인정? 인정? 다시 한번 우리가 삼 차로 나눌 때는 이 차로 다시 나눈다. 이 차로 다시 나눈 거 맞아, 안 맞아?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? 우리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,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차로 나눈 거니까 이거 x 마이너스 알파 큐엑스가 되겠고요. 우리가 이거는 우리가 대부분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뭐 나와? a분의 p 이렇게 나와. a분의 p. 아, 이건 뭐 이거 굳이 굳이 몰라도 괜찮아. 그냥 뭐 k라고 넣어도 되고 아무거나 해도 돼. 알겠지? 아무 상관없어. 이거 중요한 거 숫자 아니야. 알겠지, 얘들아? 아무 숫자나 더, 아무 숫자나 더. 알겠지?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이 차의 나머지, 이 차의 나머지, 뭐 우리가 엠엑스 플러스 n은 우리가 이 차의 나머지가 되는 거야. 여기 이 차의 나머지. 이 차의 나머지. 돼, 안 돼? 됐어?
너 왜 안 써, 이놈아. <laughs> 우리 태영아, 태영아, 널 위해서 쓰는 거야. 나 팔 아파, 이놈아. 이거 쓰는 거. 어? 그럼 너 써줘야지. 그래야지 선생님 그래도 야, 칠판 쓰는 거 근데 할만하지. 돼, 안 돼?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거 다 쓰는 거잖아. 맞지? 돼, 안 돼? 됐어? 태영아 쓰고 있어? 어, 두 번째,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는 뭐냐면은, 두 번째는 우리가 일 차로, 일 차로 나눈 것으로 x에다가 알파를 대입시켜. 돼, 안 돼? 그때 우리 학생들 a분의 p를 구하고, 요 a분의 p를 구하고 우리가 정, 세 번째, 세 번째 전개시켜서, 전개시켜서 나머지를 구한다. 자, 요거 한번 필기해 볼까, 얘들아? 이, 삼 차로 나눌 때는 이 차로 다시 나눈 다음에 나머지는 이 차의 나머지가 됩니다. 알겠죠? 나머지는 이 차의 나머지가 됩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뭐야? 일 차로 나눈 것을 그것으로 x에다가 알파를 대입시키면은 뭐 a분의 p 뭐 숫자로 구할 수 있어요, 얘들아. 그 다음에 전개시킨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고요. 우리가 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이건 틀리면 안 돼요. 얘들아, 이거 진짜 틀리면 안 돼요. 이 문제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문제 보니까 문제 여기부터만 필기 한번 해볼게, 얘들아. 나머지는 뭐 문제 있는 거 보고 읽고. 자, 에프엑스를 삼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자. 이거부터 써보기로 할게. 이거부터 써보자. 아, 선생님, 에프엑스를 말입니다. 삼 차로 나눴대요. 삼 차로. 삼 차로 나눴대요. 나머지는 당연히 몇 차가 나오겠습니까? 나머지는 당연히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몇 차야? 이 차가 나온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라고. 돼, 안 돼? 됐지? 그러면 다음에 우리가 다시 이 차로, 이거 외워줘, 이거 얘들아. 이거 두 번째 푸는 거잖아. 얘들아, 이거 두 번째 푸는 거잖아. 지원아, 외워줄 거지? 이거 두 번째 푸는 거잖아, 지원아. 저번 주에도 풀었잖아. 맞지? 뭐 계속 풀 거긴 해. 알겠지? 계속 나오니까. 이 차로 나눈다. 이 차로 다시 나눈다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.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요거는 큐엑스가 되겠고요. 몫은 그냥 a라고 두셔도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몇 차의 나머지가 된다고? 이 차의 나머지. 이 차의 나머지 문제 보니까 뭐라고 써있어? 이 차의 나머지가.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. 이 차의 나머지가 된다. 너 내 필기, 야, 내가 저렇게 긴 거 필기한 거랑 너 왜 이렇게 짧게 필기해? 지원아. 나 저렇게 크게 많이 썼는데 너 왜 조금 조금 썼어? 그러니까 또 틀리는 거 아니야, 지원아. 인정, 안 인정? 또 필기할 거야, 안 필기할 거야? 필기해 주셔야 돼.
쌤, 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에요.
네. 아, 그렇구나. 네.
됐어요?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뭐였어? x에다가 이제 뭘 집어넣을 필요가 있어? 일 차로 나눈 것을 집어넣는 게 포인트니까 x에다가 뭘 집어넣을 거야? x에다가 마이를 집어넣을 거야, 얘들. 알겠지? 개하나 안 개하나? 개하나? 자, 우리가 마이를 집어넣으면은, 자, 여기 볼까요? 자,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거는 f 마이를 사가 나온다는 건 알고 있지, 얘들아? 이건 알고 있지? 그렇지, 마이를 집어넣을 거야. 자, x에다가 마이를 집어넣으니까 얘는 사가 나오겠고, 야, 마이를 집어넣고 마이를 집어넣고 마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가 될 거. 왜? 마이를 집어넣으면 영, 마이를 집어넣으면 사, a, 사가 되겠다. 얘들아, 마이를 집어넣으면 무슨 값이 나오겠어? 그렇지. 더하기 일. 맞죠? 맞아, 안 맞아? 따라서 a 값은 뭐 나오겠다? a 값은 뭐 나오겠다? a 값은 우리 학생들 사분의 일 나온다는 거 괜찮다, 안 괜찮다? 맞지, 얘들아? 그럼 다시 한번 전개시키면 된다고, 얘들아. 맨 마지막. 맨 마지막, 세 번째. 그래서 다시 한번 맨 마지막에 있는 걸 전개시켜 보니까 x 플러스, 아니, 미안해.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x 플러스 일, 큐엑스가 되겠고, a 값이 말, a 값이 사분의 일인 거니까 사분의 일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. 이게 나머지가 되는 거야. 이 차의 나머지. 됐어, 안 됐어? 됐어? 자, 문제 보니까 영을 집어넣으라고 써 있으니까 알엑스, 이게 알엑스가 되는데 알엑스에다가 뭘 집어넣으라고 써 있어? 문제 보니까 영을 집어넣으라는 걸 집어넣으라고 했으니까 영 집어넣으면 무슨 값이 나와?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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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아, 우리가 알 영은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뭐 나오겠어? 사분의 오. 요건 산수 되지? 요건 산수 되지? 필기 좀 할까요? 했던 거니까.